먼저 88년생 미혼 남성이고요. 명문대 박사 졸업했습니다. 현재 대학 교수로 일하고 있고요. 1남 1녀 중 둘째, 키는 172cm, 종교는 없습니다.
네, 국내 최고의 명문대에서 석사, 박사를 마쳤고요. 서울의 유명 대학에서 이공계 교수님으로 지금 근무하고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공부를 잘해서 부모님은 대신 의대를 가기를 원했다고 하는데요. 네, 본인이 이공계 쪽에 관심이 더 많아서 네, 의대 진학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못한 게 아니고 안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대학 다니면서 교수에 대한 이제 꿈을 품었고 교직에 있는 지금 너무 행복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누군가를 가르치고 또 그 가르침대로 학생들이 이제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네, 큰 보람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공무원이신 부모님 슬하에서 바르게 자랐고요. 누나는 전문직인데 아직 누나도 싱글입니다. 누나에게도 선우를 추천했는데요. 네, 누나는 아직 결혼의 뜻이 없어서 네, 본인이 먼저 결혼을 하기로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네, 이분 공학도이지만 늘 우주에 관심이 많으시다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도 시간 되면은 별을 보러 가신다라고 하는데 별을 관찰하고 공부하면서 많은 교훈을 얻고 또 삶의 지혜를 배운다고 합니다. 이 얻기 어려운 곳일수록 이 기다림과 인내, 이해가 필요한데 결혼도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신다고 하는데요. 정말 깊이가 있는 남성인 거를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또 가입 상담 때부터 매너 있는 태도에 매니저가 좋은 인상을 받았다고 했거든요. 목소리도 참 좋고 얼굴도 훈훈하게 생기셨다고 합니다. 또 연봉은 1억 2천만 원, 재산도 여유 있게 모아두셨고요. 공부만 잘하신 게 아니라 이 대학 다닐 때 노래 동아리 회장을 할 정도로 사교적이고 또 활동적이라고 하십니다.
아, 네. 노래 동아리 회장을 했다는 건 정말 특이한 이력이신 것 같은데요.
네.
이분 굉장히 리더십도 있고 사교성도 굉장히 좋으신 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한편으로 열심히 일하는 만큼 또 여유를 즐기고 살고 있는 분이어서 더욱 매력적으로 보이기도 하는데요. 네, 정신과 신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운동으로 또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한다고 합니다. 네, 건강하고 행복한 삶이 사실 물질적인 성공보다 더 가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분이고요. 네, 이분은 유연하고 개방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일에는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네, 생각과 가치관이 성숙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한다고 합니다.
네, 이분이 선호하는 여성상 어떤 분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먼저 외형적으로는 아담한 스타일을 선호하신다고 합니다. 또 학력은 석사 이상이면 좋겠고 나이는 연하를 소개받고 싶어 하십니다.
네, 화목한 가정에서 구김살 없이 자란 밝은 여성을 원하고요. 마음이 따뜻한 분과 미래를 함께하고 싶어합니다. 네, 박사 교수님이다 보니까요. 학벌이 조금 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여성도 이제 석사 이상, 이제 대학원은 좀 졸업을 했으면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사실 특별히 원하는 조건은 그렇게 없고요. 네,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분이기 때문에 여성분도 그런 가치관을 가진 분이 잘 맞을 것 같고, 네, 일도 열심히 하지만 너무 빡빡하게 살지 않는 분이면 좋겠다고 합니다.
네, 이분과 만남 원하시는 분은요, 김선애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